나이스. 아, 내가 어떻게 나올지를 이제 생각하고 있을게요. 어떻게든 걸어서 나와볼 수 있다고 생각해. 오! 야, 나 말했지, 걸어서 나온다고. <laughs> 안두인 우리 집으로 초대. 적진에 들어가서 비비고 있어. 오! 와, 기가 막힌다 그냥.
방금 전 기절 대박이었어 그거.
와, 대박이었다 진짜.
그러니까 그거 살려주지. 다들 대박이니까 살려줘.
오케이. 아, 말도 안 된다. 아, 잡아먹기. 오케이. 오케이. 오, 겐지를 맞아버렸어. 아, 크로미 super saving nice. 오! 아이씨, 또 뭐야, 또, 씨. <laughs> 오케이, 살았다. 오! 13 이특을 이용해가지고 생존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, 생각보다. 나이스, 잘라주고. 할 이유가 없는데, 상대가 싸워줄 이유가 없는데 싸워준다. 그럼 싸워줘야죠. 안두인 초대. 오, 와, 씨야, 방금. <laughs> 노린 거 아닌데 말도 안 되게 예술로 들어갔어. <laughs> 야, 19수 같은 플레이였는데. <laughs> 뭐냐? 아, 지용구. 앞에서 이제 약간 이렇게 M신공에서 제이나 땁니다. 이렇게 앞에서 이렇게 길목에서 M신공만 해줘도 할만하죠. 오케이, 이것도 받고. 나이스. 야, 우리 3하나 가능한데? 3하나 하실? <laughs>